2021년에는 초기대작 모바일 MMORPG 게임들의 출시 소식이 잔뜩 있습니다. 정말 풍족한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어떤 게임들이 출시될 예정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NC소프트에서 제작한 오픈 월드 모바일 MMORPG 블레이드 앤 소울의 정식 후속작인 블레이드 앤 소울 2가 2021년 1분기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장식용으로 채워졌던 지형이나 NPC들로만 이루어진 세계가 아닌 유저가 진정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세계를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무작정 반복되던 몬스터와의 전투나 패턴을 외워서 플레이하던 틀에 박힌 전투는 없을 것이라고 하며 블레이드 앤 소울 2의 핵심 키워드는 자유도와 액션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NC소프트에서 제작 중인 아이온2는 1편의 시점에서 900여 년 전에 전쟁으로 인한 대파국이 일어나기 전의 시대를 배경으로 기존의 천족과 마족의 대립이 아닌 데바와 용족의 갈등을 그려낸 이야기입니다. 플레이어가 직접 바람길을 그려가며 자유롭고 빠르게 월드를 이동할 수 있으며 작동하는 거신병이나 움직이는 거대한 공중신전, 그리고 수중까지 확대된 월드 등은 전작보다 더욱 방대한 세계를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시공을 통해 다른 서버로 넘어가는 월드 시공의 균열과 한 단계 진화된 자유로운 활강으로 차별화된 플레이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영웅의 시대와 천년 전쟁을 마무리하기 위한 영웅들의 대서사시가 펼쳐지게 될 것이며 신화 속 세계를 모험하고 강력한 존재로 성장하는 경험을 유저들에게 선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만화 같은 그래픽의 모바일 MMORPG 제2의 나라 크로스월드는 레벨5가 기획 제작하였고 스튜디오 지브라가 작화했으며 거장 음악가 히사이시 조가 참여한 게임으로 니노쿠니를 원작으로 한 게임입니다. 제2의 나라는 주인공이 현실 세계에서 가상현실 게임인 소울 다이버즈의 테스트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알 수 없는 상황에 맞닥뜨린 주인공은 현실 세계로 돌아가지 못하게 되고, 그러던 중 제2의 나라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란 걸 깨닫게 됩니다. 주인공은 현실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그리고 하나로 이어진 두 세계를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클래스는 소드맨, 위치, 디스트로이어, 엔지니어, 로그 총 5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각기 차별화된 플레이 스타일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킹덤이라는 길드와 유사한 시스템을 통해 다른 유저들과 함께 힘을 합쳐 키워나갈 수 있으며, 킹덤이 발전할수록 연구소를 비롯해 공방, 극장 등 같은 킹덤 소속 유저들과의 즐길 컨텐츠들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100여 종이 넘는 다양한 속성과 타입을 가지고 있는 든든한 동반자 이마젠과 함께 더욱 다양하고 즐거운 전투의 재미를 느끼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은 세븐나이츠 IP를 활용한 MMORPG 모바일 게임으로 후속작의 개념인 세븐나이츠 2와는 다르게 외전 작품으로 원작에서 시간이 한참 지난 뒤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합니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의 이야기인 만큼 기존 캐릭터들이 등장하진 않지만 대신 캐릭터 카드를 이용해 세븐나이츠로 변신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레이피어나 장총, 총검, 활, 검방패 등의 12종의 무기를 실시간으로 교체하며 전투할 수 있는 것도 세븐나이츠 레볼루션만의 차별화된 부분이라고 하네요.
실사풍의 세븐나이츠 2와는 다르게 카툰 렌더링 기반으로 게임을 개발하였기 때문에 기존 세븐나이츠 1이나 2와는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라인게임즈와 코에이 테크모가 공동 개발하는 대항해시대 IP 기반의 MMORPG 모바일 게임이며 시리즈 최초의 한일 합작 타이틀이고 시리즈 역대 최고의 명작으로 꼽히는 대항해시대 2편을 기반으로 하는 외전 작품입니다. 전투는 턴제로 진행되고 크라켄, 세이렌 등 각종 전설 영웅들을 만나보는 이벤트도 진행할 수 있고 한복을 입은 여자 캐릭터인 김만덕이 등장하며 판옥선과 거북선 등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총 217개의 항구와 65개의 마을이 등장한다고 하며 이는 시리즈 역사상 최대 수준으로 광활한 월드를 무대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2021년 출시될 예정인 MMORPG 모바일 게임 트릭스터 M은 제작 발표회 당시 귀여운 리니지가 될 것이라는 발언으로 뜨거운 감자가 되었던 게임입니다. 원작에는 없었던 필드 PK와 기존 길드 시스템을 컴퍼니 시스템으로 변경하였으며 seamless 로딩과 캐릭터 간의 충돌 요소들이 적용되어 리니지류 특유의 쟁 요소가 가미되었다고 합니다. 과금 요소 또한 확률형 아이템이나 합성 강화는 존재하지만 아인하사드의 가호 같은 경험치 boosting은 없다고 하였으며 강화 실패 시에도 장비가 바로 파괴되지는 않게 하였다고 합니다. 트릭스터 M의 상징인 드릴 또한 무기처럼 여러가지 종류가 있으며 자동사냥이 존재하지만 자동사냥으로 얻는 재화와 드릴로 얻는 재화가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예약 진행 중이니 신청 전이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은 서머너즈워 IP 확장의 일환으로 제작되고 있는 MMORPG 모바일 게임입니다. 원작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로부터 70년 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 서머너즈워의 핵심 콘텐츠인 소환수와 함께 필드 사냥과 레이드 전투, 대규모 협동 플레이 등을 펼치게 되며 낚시나 채광, 요리 등 생활 콘텐츠도 수행할 수 있고 최대 3마리의 소환수와 함께 실시간으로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 게임입니다.